안녕하세요. 에스에이유케 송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월 달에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코스가 시작이 되고 올해 구월 시작을 수속 중인데요. 아무래도 이 대학교가 명성이 높다 보니까 입학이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 학생의 의지만 있다면 입학이 가능하기에 그런 케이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한국 이사장님과 함께 조금 케이스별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암스테르담대학교 파운데이션 입학 담당하고 있는 김유선입니다.
음.
어, 오늘 중요한 얘기를 저희가 할 건데, 저희가 이제 보더라인 케이스라고 이제 부르는 학생들의 문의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맞아요.
학생들이 내신은 조금 낮아서 이 학생 될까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셔서 저희가 특별히 그 영상을 오늘 지금 찍을 거죠.
그렇죠. 아, 물론 이제 pre-screen도 할 수 있지만 요 케이스를 좀 설명을 듣고 포기하지 말자.
예, 예. 음. 좀, 음, 맞아요.
일단 도전이다. 요걸 조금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슬라이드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입학 요건부터 잘 알아봐야겠죠. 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자인 경우에는 내신 등급이 사 등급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능 성적표는 필수예요. 내가 사 등급 이내면 수능 등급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영어 점수고요. 구월 시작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경영이나 경제학과 진학을 이제 앞둔 분들은 아이엘츠 평균 오 점 영에 세 개 영역에서는 오 점 영, 나머지 한 개는 사 점 오 이상도 괜찮습니다. 티피엘이 같은 경우에는 평균 오 점 오에 모든 영역이 오 점 오 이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case by case 합격입니다. 나는 사, 자사고를 졸업을 했는데 내신 사 등급 쉽지 않다. 케이스는 정말 저희가 다양하잖아요.
네.
그래서 실례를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학생들이 인터넷이나 이제 많이 본 건 일, 이만 보고, 아, 나 내신 사 등급 안 되는데 나라를 알아본다든지 다른 뭐 학교를 알아본다든지 그럴 수가 있어서 어, 그런 학생들도 포기하지 말고 오시라는 의미에서 삼 번을 어, 준비해봤고, 사실 의외로 삼 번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어, 저희 이제 에스에이유케 통해서도 일 번에 해당되는 내신 사 등급 학생도 물론 있어요.
네. 네.
근데 보더라인에서 조금 더 어필을 해서 입학을 한 케이스가 반 이상이 넘습니다.
음. 그렇죠.
내신이 아니라 수능에 올인한 친구도 있기 때문에 정말 case by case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두 개의 실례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이 학생 한국 고등학교 졸업자고요. 경기도권에서 일반 인문계 남학생입니다. 고등학교 내신 등급은 오 점 육 등급입니다. 이 친구는 내신 사 등급이 안 되니까 입학이 어려웠으나 다행히도 수능 등급이 평균 삼 점 육 등급입니다. 다행히도 이 친구는 입학허가서를 받았죠.
입학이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내신 삼 등급대인 학생들은 그냥 지원을 하면은 조건부 입학 허가서를 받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학생들은 지원을 하면은 바로 오퍼가 나오는 거는 아니고 센터 디렉터 분한테 서류가 갑니다.
음.
저희가 어필을 하죠. 그래서 이 학생은 고등학교 내신 등급이 사 점 영이 안 된다.
음.
하지만 이 학교는 어, 내신 받기가 어려운 그런 학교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
음.
수능이 삼 등급이다. 이 학생은 좀 더 내신을 받기가 수월한 학교를 다녔더라면 충분히 삼 등급대의 내신을 받을 수 있는 학생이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어필을 할 거고, 이제 그게 증명으로서 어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오퍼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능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설득이 잘 되는 거니까 내신이 사 등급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수능에 최대한 어, 높이 받아오시는 게 어, 입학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맞아요. 음. 저기에서 수능은 비슷한데 저 친구랑 내신이 칠 등급이다. 요 경우는 내신이 다소 낮기에 인터뷰를 통해서 추가 어필을 했습니다.
맞아요.
결론적으로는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캐나다에서 고등학교, 그러니까 diploma, 그리고 국내 검정고시입니다. 지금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은 아쉽게도 검정고시 합격 학생들은 요것만으로는 입학이 불가하죠.
검정고시만으로는 불가하죠.
네, 예, 그럼 네, 그쵸.
예. 이 학생은 약간 특이한 케이스가 캐나다 고등학교를 일단 졸업을 한 거기 때문에 이 학생은 약간 검, 검정고시라고 볼 수는 없는 케이스긴 한데, 내가 검정고시밖에 없다라고 하면 사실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그 대신 일 년을 대학교를 다녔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어필하실 수 있어요.
네. 음. 음. 어, 이 학생은 사실 검정고시 합격을 했고요. 캐나다 고등학교 diploma를 받을 예정입니다.
음.
원래는 이 diploma로 암스테르담대학교 일 학년 입학이 됩니다. 예.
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십이 학년 마쳤고 여섯 과목이 되는데 최소 성적이 칠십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아쉽게도, 어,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좀 부족합니다.
음. 음.
이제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통해서 경영학과로 갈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캐나다나 미국 고등학교를 나온 학생들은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이 점 칠오, 그다음에 캐나다는 칠십 퍼센트 성적 조건이 있긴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제대로 이제 인가를 받은 학교인지 캐나다도 십이 학년 레벨에서 배웠는지를 확인하기 때문에 캐나다나 어, 미국계 학교를 다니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성적표를 어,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학교랑 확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실제 입학 허가서를 받은 학생들 기준으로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올해 구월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영상 밑에 더 보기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연락 많이 주세요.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저 하나만 더 얘기해도 돼요?
아, 예.
오늘 저희가 저기에 사 등급이라고 해놨잖아요. 고등학교를 다 해서 사 등급인지 아니면은 일 학년이 뭐 비중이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되는 건지 그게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저희는 삼 학년 것만 봅니다.
아, 네.
그 중에서도 삼 학년 이 학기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일, 이 학년 학생들은 혹시 내신이 좀 떨어진다라고 하면, 왜냐면 삼 학년 때 잘 해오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 지금 삼 학년에 막 올라가는 학생들도 이번에 잘하시면은 충분히 올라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저, 어, 내신 사 등급의 의미는 고등학교 삼 학년, 그리고 특히 삼 학년 이 학기의 비중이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